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해 눈을 들어 기도하셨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키시어 이들도 우리처럼 하나가 되게 해 주십시오. 저는 이들과 함께 있는 동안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켰습니다. 제가 그렇게 이들을 보호하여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멸망하도록 정해진 자 말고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는 아버지께 갑니다. 제가 세상에 있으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들이 속으로 저의 기쁨을 충만히 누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저는 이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는데 세상은 이들을 미워하였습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라고 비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악에서 지켜주십사고 빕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는 것처럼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아버지께서 저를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저도 이들을 세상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들을 위하여 저 자신을 거룩하게 합니다. 이들도 진리로 거룩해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어서서 성령님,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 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우리 성모의 밤 때 홍보분과에서 만들어준 그 순례하는 성모님 영상 봤을 때 여러분들 느낌이 어땠나요? 안 봤슈? 네, 다 봤잖아요. 1번, 아, 이거 내가 보기를 안 줬구나. 1번 감동적이었다. 2번 별 느낌이 없었다. 3번 안 봐서 모르겠다. 자, 몇 번이에요? 그래요? 예. 저 그 영상을 동창 신부들한테 보내줬었거든요. 월요일날 감기 때문에 동창 모임을 못 갔어요. 그래서 동창 신부들이 걱정돼갖고 전화해서 얼마나 아프길래 안 왔냐고. 그래갖고 제가 그 영상 보내주면서 나 성모성월 아주 힘들게 보냈어 그랬더니, 야, 그 본당 신부가 성모성월을 뭘 힘들게 보냈겠냐 그래갖고 보내주고 이거 봐봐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동창 신부들이 그 보자마자 연락이 왔는데 막 엄청 감동받았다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 그래서 방법을 알고 싶으면 그냥 알려줄 순 없고 양주 한 병 들고 사제관이 와서 하룻밤 자면서 방법을 배워가라고 그랬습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또 가족이 복음을 읽고 또 복음에 쓰여진 그대로 그 복음 말씀을 가족들에게 실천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을 때 우리는 감동받고 또 많은 교우들 또 제 동창 신부들도 굉장히 부러워하고 뜻깊은 성모성월을 보냈다고 이렇게 부러워하고 그럽니다. 실제로 거기에 달린 댓글 보면은 원성동 교우들 너무너무 부럽다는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렸습니다. 왜 부러울까요? 왜 그게 부러울까요? 기도하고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주님 말씀 읽고 그 말씀 그대로 실천한 그 모습이 왜 부러울까요? 네? 구분되는 모습이니까. 구분되는 모습이니까요. 무엇 때문에? 하느님 때문에 명확하게 구분되는 모습이니까. 그러니까 믿음을 갖고 있는 이들에게는 그 모습이 부러운 모습인 거예요. 나도 해보고 싶고 우리 성당에서도 했으면 좋겠고 신부님들도 그 영상을 봤을 때 우리 교우들한테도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왜요? 구분되는 모습이니까. 뭐 때문에? 하느님 때문에. 하느님 때문에 명확하게 구분돼서 주님의 빛이 드러나는 모습이니까요. 성경은 이런 모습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히브리 말로 카도시, 거룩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룩하다는 게 뭐냐면 내가 하느님의 소유라는 사실로 인해서 세상의 사람들과는 명확하게 다른 구분된 모습이 드러나게 되는 게 거룩하다는 거예요. 신앙인들이 더군다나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 안에서 우리가 본질적으로 간직해야 될 게 뭐냐면 이 거룩함입니다. 이 거룩함은 오늘 예수님의 기도를 보게 되면 아버지와 우리가 하나인 것처럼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는 원동력이 되게 되고요. 악에서부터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주님께서 오늘 대사제의 기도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무엇으로 거룩하게 해달라고 청하고 있어요? 진리. 진리가 무엇이라고 얘기해요? 아버지의 말씀. 다시 말하면 신앙인들이 명확하게 세상 안에서 구분되는 모습이 무엇이냐? 하느님 말씀 때문에 구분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그 말씀을 실천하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하고 주님께 도움 청하고, 이게 구분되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 모습을 잃어버리게 되면 신앙인으로서의 매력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신앙인으로서의 매력이 하나도 없는 거죠. 하느님의 빛이 드러나게 될 때 믿음을 갖고 있는 이들은 부러워하고 해보고 싶고 나도 꼭 저거를 참여해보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들게 됩니다. 이게 거룩함이 갖고 있는 매력이죠. 오늘 일독서를 보게 되면 바오로는요, 예루살렘으로 떠나면서 에페소 원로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나는 하느님과 그분 은총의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그 말씀은 여러분을 굳건히 세울 수 있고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이와 함께 상속 재산을 차지하도록 여러분에게 그것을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이제 못 봐요. 에페소 원로들을, 에페소 교회 사람들을 못 봐요. 왜요? 바오로는 예루살렘 가서 붙잡혀 가지고선 로마로 끌려가서 거기서 순교하게 돼 있습니다. 더 이상 못 보는 교우들, 내가 복음을 가르치고 신앙을 가르치고 믿음을 심어준 그 교우들을 더 이상 못 보는데 바울은 어떻게 하느냐? 마지막으로 그 교우들을 무엇에 맡긴다고 얘기해요? 그분 은총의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왜냐? 그 말씀은 여러분을 굳건히 세울 수 있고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이와 함께 상속 재산을 차지하도록 여러분에게 그것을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신앙인이 끝까지 간직해야 되고 세상 안에서 명확하게 구분되는 모습을 유지할 수 있는 원동력이 뭐냐? 바로 주님의 말씀인 거예요. 말씀이 우리를 지켜줄 수 있고, 말씀이 우리가 세상 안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내게 도와주고, 말씀이 우리가 믿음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과 구분되게 되는 명확한 기준점이 되게 되는 게 말씀이라고 오늘 독서와 복음이 한결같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신부님이 제단에 올라갈 때 본당 신부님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듭니까? 1번 거룩해 보인다. 2번 추잡해 보인다. 3번 나랑 별로 상관없어 나랑 별 차이, 아무 차이도 없는 그냥 젊은 사람으로 보인다.
그래요. <laughs> 억지로 대답해줘서 고마워요. 왜 신부님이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거룩해 보일까요? 여러분들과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구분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나랑 똑같이 안 살고 있으니까 신부님이. 그래도 신부님이니까 세속적인 삶보다는 더 구분된 삶을 살고 있으니까, 그리고 그 사람이 이 제대에 올라와서 미사를 집전하니까 거룩해 보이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 위에 여러분들 다솜이가 올라와서 미사 집전한다고 해보세요. 아니면은 우리 저기 주일학교 복사 중에 한 명이 올라와서 미사 집전하려고 해보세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 장난치지 말고 내려오라고 하죠. 왜요? 나랑 구분되는 모습이 하나도 없으니까. 우리는 주님 말씀을 간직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 마음과 생각 안에 있어서 우리들을 움직이게 되게 될 때 우리는 세상 안에서 구분된 삶을 살아가게 되고, 그 모습을 바라보는 세상 사람들은 거룩하다고 생각하게 되고요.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오늘 예수님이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가 되게 되고 아버지 하느님과 예수님처럼 악으로부터 우리가 보호를 받게 되고 신앙의 빛을 드러내면서 살아가게 되는 그 정체성을 회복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놓치고 살아가니까, 그러니까 신앙인다운 매력이 드러나지 않는 겁니다. 거룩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냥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과 갖고 있지 않는 사람이 아무 차이도 없는 겁니다. 삶 안에서 판단하는 것도 똑같이 세상 사람들처럼 판단하고, 욕심 부리는 것도 똑같이 세상 사람처럼 욕심 부리고, 욕할 때도 똑같이 세상 사람처럼 욕하고, 내가 그러고 살아간다면 아무것도 구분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하느님과 일치하는 것도, 악으로부터 내가 보호를 받는 것도, 거룩함으로 걸어가는 것도, 오늘 일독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느님께서 주시는 상속 재산을 얻는 것도 나에게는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근본적으로 내가 거룩한 그 구분된 삶을 살고 있지 않기 때문인 겁니다. 우리는 주님 말씀을 마음속에 담고 살아가야 됩니다. 바오로 사도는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했었죠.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집니다. 우리 믿음이 주님의 말씀 안에서 태어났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하느님을 믿고 있습니다. 이 뜻은 나는 주님의 말씀을 가슴속에 담고 있고 그 말씀이 나를 움직이고 내가 모든 것을 판단할 때 그 말씀이 기준이 됩니다. 이 뜻이에요.
티모테오 2서에서 바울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통하여 구원을 얻는 지혜를 그대에게 줄 수 있습니다. 성경은 전부 하느님의 영감으로 쓰인 것으로 가르치고 꾸짖고 바로잡고 의롭게 살도록 교육하는 데 유익합니다. 그리하여 하느님의 사람이 온갖 선행을 할 능력을 갖춘 유능한 사람이 되게 해줍니다. 오늘 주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하신 이 기도가 우리들 안에서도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들도 우리처럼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들을 악에서 지켜주십사고 빕니다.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우리 순례하시는 성모님 우리 집에 오셨을 때 함께 기도하고 복음을 읽고 복음의 내용을 가족들에게 실천했던 것처럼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이 예수님의 기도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겁니다. 하나가 되게 되고 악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주님 말씀으로 인해 거룩해지고 그래서 하느님께서 마련하신 상속재산을 얻게 되고 그런 나의 삶은 믿음을 잃어버린 이들에게 빛이 되어서 와, 부럽다. 우리 성당에서도 저걸 해봤으면 좋겠다. 와, 부럽다. 나도 우리 교우들 저렇게 사목하고 싶다. 그리스도의 매력이 드러나게 되는 그런 빛을 드러내게 되죠. 이게 여러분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여러분들 숙제는 무엇이냐면 하느님의 말씀을 좀 잘 간직하고 실천하는 하루를 보내기, 요거를 숙제로 드려요. 예수님 말씀 어떤 말씀이든 오늘 마음속에 한 구절 품고 내가 만나는 이웃들에게 그 말씀을 좀 실천하면서 오늘 하루만큼은 세상 사람들과 구분된 삶, 하느님 말씀 때문에 내가 똑같이 살아가지 않는 삶, 그런 삶을 산다면 예수님의 이 기도가 오늘 하루 여러분 안에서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이들도 우리처럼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들을 악에서 지켜주십사고 빕니다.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오늘 이 기도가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를 잘 보내길 바라요. 숙제는 예수님 말씀 간직하고 실천해보기. 그래서 내가 오늘 하루만큼은 다른 사람들과 구분된 삶을 살아보기. 이게 숙제입니다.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아멘.